다석 류영모의 생명의 말씀 다석강의 제1강 삶과 죽음은 배를 갈아타는 것일 뿐이다. 삶과 죽음은 배를 갈아타는 것일 뿐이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너 좋으면 좋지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1강 삶과 죽음은 배를 갈아타는 것일 뿐이다. 실것 따위 말 조이 하늘 줄 내 속 얼마만치 채워놓고 내 바람 얼마만치 맞고 잡기 내 실것을 내어걸고 내 꿈틀거림을 재누는단 말가 시품아 내이민 시품시름 손자 보더냐 이날 이때껏 조이조이 왔으니 조이조이 고맙사. 여기 이제껏 나 남 그저 조이조이 넘나든 간데 거시기 꺼지랄 댈 본 적 없셔 하노라. 다석일지 1956년 10월 13일. 손마저 드림. 이 나가 이마 이 이마 우세 내 임 이마 이마 웃 손수나리 내수 예수 온갖 수수 이손 이손 손마저 들이올 디림눈을 맞춰 떨칠까 고히 고히 올라갈 웃 고히 고히 울어일라 조이조이 죽음 넘에 조이조이 살이 부름 손들러 나가 떨치면 죽음에 늘어질 손 손 하나 맞아 들이면 살이 불러 부를 손 금은지 금은 보름에 조금 살이 물음을. 다석일지 1956년 10월 15일. 오늘은 너 좋으면 좋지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람이 이 세상에서 몇십 년 동안 인생에 참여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다면 그것은 하느님의 말씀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6.25 동란을 겪으면서 거듭 알게 된 중요한 가르침이기도 합니다. 사람이 사람을 알아줘야 하는데 사람을 알아주려면 그 사람의 말을 알아야 합니다. 그 사람의 말을 알면 그 사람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맹자는 선생님께서 남보다 나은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 제자의 말에 자신은 말을 알고 하느님의 씨를 잘 기른다고 대답하였습니다. 공자는 아침에 하느님의 말씀을 들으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고 했습니다. 70평생을 산 공자가 들을 말, 들을 수 있는 말을 들으면 그날 저녁에 죽어도 좋다고 한 것입니다. 말씀을 알자는 것이 인생이고 말씀을 듣고 끝내자는 것이 인생입니다.
이 사람은 하느님을 믿습니다. 하느님이 어디 계시는지 알고 믿느냐 하면 이 사람은 모른다고 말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안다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모른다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다만 사람이 머리를 하늘로 두고 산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크나큰 하늘에 계신 거룩한 분을 믿고 이분을 하느님이라고 합니다. 이 사람은 이것을 믿습니다. 하느님을 믿고 하느님이 최후의 심판할 것을 믿습니다. 성경은 하느님의 심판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목동이 양과 염소를 갈라놓듯이 예수가 최후 심판의 날에 선인과 악인을 가린다고 합니다. 이슬람에서는 마호메트와 예수가 마주 앉아서 무슨 줄 같은 것을 붙잡고 좌우편을 갈라놓는 식으로 심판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그런 말을 들었을 뿐 코란을 보지는 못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최후 심판의 날이 어떨지는 최후 심판을 믿는 이 사람도 모르겠습니다. 마지막 날에 가서는 인생의 총결산을 말씀으로 하게 됩니다. 말씀이란 우리 입에서 늘 쓰는 여느 말입니다. 보통 쓰는 말이 심판 때에 우리를 심판한다고 믿습니다. 이 사람은 모름지기 지금 이 세상을 떠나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죽어도 좋다는 생각을 갖고 지냅니다. 이 사람의 나이는 70살에 가깝습니다. 70이란 말은 인생을 잇는다는 것을 뜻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사람에겐 이 세상에 좀 더 살았으면 하는 생각이 없습니다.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더 살고 싶다고 소리소리 지르지는 않을 것입니다. 말을 하고 말씀을 알려하고 말이 이 사람을 심판한다는 사실을 믿고 있기에 그런 일은 결코 없을 것입니다. 이 사람이 이 시간에 이 자리에 선 것도 말씀을 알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시간까지 살고 있는 것은 그 때문인지 모릅니다. 참으로 말씀을 알고 세상을 떠나면 악을 면케 됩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알고 가면 심판받는데 근본을 다 준비해가는 것이 됩니다. 시조 실것 따위 말 조이 하늘줄을 풀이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실컷이란 말을 꽤나 많이 씁니다. 따져보면 이처럼 무엄한 말은 또 없을 것입니다. 비슷한 말로 좋으면 좋다, 좋으면 좋지 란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을 자주 쓰는 사람은 아직도 말씀을 모르고 사는 사람입니다. 실컷 좋으면 좋지라는 말을 쓰는 사람은 여기 이 세상을 인생학교로 칠 때 낙제생입니다. 좋은 게 좋지란 말에는 허락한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아무리 귀여운 자식이라도 너 좋으면 좋지 하여 원하는 대로 다 허락하면 그에겐 무서운 게 없게 됩니다. 너 좋으면 좋지 하여 맛있는 것을 달라는 대로 다 먹이면 결국 배탈이 나고야 맙니다. 그래도 좋은 게 다 좋다는 것인가? 좋은 게 좋다는 것은 다 끝났다는 말입니다. 너 좋으면 좋다, 이런 몹쓸 거짓말이 어디 있습니까? 이 세상은 너 좋으면 좋지 하면서 사는 세상이 아닙니다. 그렇게 되는 세상도 아닙니다. 좋은 것을 만났다가도 이것을 실컷 가지면 금방 싫어지게 됩니다. 좋은 것이라고 하여 얼마나 최악이겠습니까? 좋은 일이라도 실컷 지내다 보면 싫어지게 됩니다. 좋은 것일수록 싫어지는 도가 빨라집니다. 반면에 취하기 싫은 것도 좋게 되는 일이 많습니다. 좋다 싫다는 상대적이기 때문입니다. 좋은 것이라고 반드시 좋은 게 아니며 싫은 것이라고 끝까지 싫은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싫은 것 가운데 좋아지는 조건이 있고 좋은 것 가운데 싫어지는 조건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생각하면 너 좋으면 좋다는 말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그런 것은 세상에 있지 않습니다. 너 좋으면 좋다는 세상이라면 말씀을 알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말씀을 일러줄 것도 없고 말씀을 배울 것도 없으며 말씀을 얘기할 것도 없습니다. 좋은 것이 좋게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기 위하여 우리는 가르치고 배우는 것입니다. 어떤 말이 참말씀인지는 쉬 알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저주면 좋다는 말은 악마에게 복종하는 말밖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말은 틀림없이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자식에게 이런 말을 쓰는 것을 무한한 사랑으로 알면 큰일입니다. 우리가 단죄받을 때는 많은 말이 필요치 않습니다. 우리가 쓰는 말이 우리를 심판하게 됩니다. 너 좋으면 좋다는 말을 절대자에게 쓴다면 그건 좋습니다.
이때는 하느님 뜻대로 하옵소서, 곧 우리를 죽이든 살리든지 하느님 뜻대로 하옵소서라는 절대신앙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절대자이신 하느님에게나 해야 할 말을 이 세상에서 쓴다면 하느님을 모독하는 것이며 하느님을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사람이 쓴 시조 제목에 따위란 말을 붙여서 실컷 따위 말이라고 했습니다. 정말 실컷은 그 따위 말, 이 따위 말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 말 뒤에 조이 한올줄이란 말을 붙였습니다. 이 세상에서 양심적으로 사는 사람은 자기의 삶을 누리는데 반드시 진선미를 찾으려고 합니다. 이때 조이 산다고 합니다. 조이란 말은 좋게 한다, 좋게 보인다는 뜻이 아닙니다. 조희는 꽤 또는 만큼이란 소극적인 뜻을 지닙니다. 시원하다란 말로는 조이란 말을 표현할 수 없습니다. 얼번 여러분, 우리는 하느님의 말씀을 알아야 합니다. 말씀을 알자는 것이 인생이고 말씀을 듣고 끝내자는 것이 인생입니다. 마지막 날에 가서는 인생의 총결산을 말씀으로 하게 됩니다. 말씀이란 우리 입에서 늘 쓰는 여느 말입니다. 보통 쓰는 말이 심판 때에 우리를 심판합니다. 참으로 말씀을 알고 세상을 떠나면 악을 면케 됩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알고 가면 심판받는데 근본을 다 준비해가는 것이 됩니다. 너 좋으면 좋다는 세상이라면 말씀을 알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좋은 것이 좋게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기 위하여 우리는 가르치고 배우는 것입니다. 어떤 말이 참 말씀인지는 쉬 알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저주면 좋다는 말은 악마에게 복종하는 말밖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너 좋으면 좋다는 말을 절대자에게 쓴다면 그건 좋습니다. 이때는 하느님 뜻대로 하옵소서, 곧 우리를 죽이든 살리든지 하느님 뜻대로 하옵소서라는 절대신앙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절대자이신 하느님에게나 해야 할 말을 이 세상에 쓴다면 하느님을 모독하는 것이며 하느님을 버리는 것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